진짜 좋네.
안녕하세요. 오늘 브레인롯 훔치기를 해볼게요. 아, 뭐야? 이상한 애 서버가 있어.
훔치자!
아, 못 훔쳐, 못 훔쳐.
아니, 야, 나 들어갈 뻔했어.
어, 커피 사온다. 어, 움직여요.
나, 아, 좋은 거 나오면 나 갖고 싶은데, 이 친구 때문에.
너 왜 아무것도 없어?
원래 이거 가르치는데 즐기는 건데.
형아, 이것 봐봐. 세팅해.
우리 다시 나갔다 들어오자.
나한테는 덜 그러니까.
아, 얘 있으면 안 돼.
내한테도 이런데. 롱으로 나는 롱으로.
나도 저 드래곤 있어.
아니다, 내가
어, 그래?
응. 다시 들어가 보자.
아까 봤어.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이만큼 올라오던데.
너 혹시 친추 되어 있는 애 있나?
아이언맨 그거 하고 싶어.
뭔가 나 두 개가
어, 얘, 아까 얘가.
아, 맞아, 걔 맞아.
나 친추도 있어, 걔랑. 아, 나 물고기를 훔치세요 할게.
이 사람이랑 친추 되어 있어? 안돼, 안돼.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아, 그래?
어, 너 혹시 여기 친구 되어 있는 사람 있어?
아니? 볼까?
어, 없다.
있어! 요거.
아, 걔 아니야.
그래?
아, 그럼 오늘 주제 바꿀게요. 오늘은 뭐 하지?
뭐 있는데?
우리 전쟁 기계 몰래 전쟁 기계.
전쟁기계?
어, 아이언맨 어때?
준이 좋아하는
싫어? 그러면 우리 라이벌 할래?
아니.
뭐 할래?
나는
뗏목에서 생존하기 하자.
때문에.
오늘 뗏목에서 생존하기로 바꿀게요.
어! 나는 재민이는 못돼. 어, 하고 싶어.
아니, 네가 영상 찍자.
이 쓰레기 누가 이래 먹고 이렇게 또 해노? 김도야.
아, 형아 누나랑 같이 먹어.
어쨌든 같이 먹든 말든 쓰레기 버려야 될 거 아니야.
저 지금 영상 도연스 여기 있어요. 뭐야? 이 일이야?
어.
아, 맞다. 저번에 같이 했죠. 우리 어디로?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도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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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연.
어디? 형아 캐릭터 뭐야?
아, 여기 있잖아.
저.
여기 나가, 나가. 기다리세요. 3, 2, 1. 들어가세요. 빨리 빨리 여기 들어가세요.
빨리.
오케이, 빨리 들어.
어?
아,
어, 됐다!
<laughs> 됐다. 우후.
아, 나 재민이는 완전 다 하고 싶다.
아, 그 다음에 찍자. 왜 계속 그래? 지금 찍고 있는데. 아, 이미 획득했구나.
질주, 질주, 질주!
오, 순간이동.
진짜. 아, 뭐해?
<laughs> 그 상자 그거 잡아가지고 아무 때나 누르면 상자 깨지더라. 나도 저번에 한번 이거 영상 찍었을 때 알았어.
그래?
어.
정말.
초보 권총. 근데 되게
초보 멈춤? 그게 뭐야?
X X 돈 쓰는 거야. 난 얘 들어가지 마 지금.
어, 아니. 어, 피가 꺾여.
뭔 소리야? 한 번에 피가 깎이는 사람이 있어? 에너지가 다 차면.
나무 상자 수집하러 갑시다.
웰거리 up, up, 비세요 보이즈. 영원히
있는. <laughs> 영원히 깨질 수 있는. 가나비안 골드.
잘했어요. 오, 근데 저기 가지 마. 우리
아야, 우리 숨 없어. 빨리 가자. 숨이 없어, 숨.
에너지?
아니, 숨.
근데 에너지, 에너지.
피 깎아. 피. 이거 까버려. 내가 깠어. 아이템 이렇게 까봐. 아무 상자 눌러서 이렇게 아무 때나 누르면 이렇게 획득했지?
어떡해?
여기서 토마토 사용 해놓고
어디에서? 아이템 제작?
아이템에 아이템에서 그냥
지금 아이템? 나는 뭐 하면 돼?
이거는 갖다 쓰는 거지. 로프 설계도.
나 나무 할까? 뭐 하지?
일단 가자. 이제 또 썼으니까. 사과 3개 먹어주고.
나 에너지 없어.
에너지, 아니 그거 사과 이런 거 먹어야지.
그래?
아, 이거 왜 안 잡혀? 안돼. 나 피가 깎이고 있어.
오.
아 뭐야, 망했다. 나 죽어.
그래? 나 이미 왔는데.
나 점프 없어졌어. 저 피가 깎이고 있어요. 안돼, 안돼. 아니, 안돼, 안돼. 나 숨 못 쉬어서 죽고 있어. 안돼. 저기요, 저기요.
빨리 와.
아, 나 죽었어.
빨리 와. 응.
아우.
아, 재미있어.
로비로 돌아가기. 다시 죽으세요. 죽으세요.
왜요?
다 먹어놓고 이렇게 먹으면 죽어. 죽어.
왜?
여기 가만히 있으세요. 기다릴게요, 저. 빨리 오세요.
8일까지 달았어?
응, 저 영상 찍었거든. TV 에이터님이랑.
그게 누구야?
죽고 있다. 피다 달고 있을게요. 우, 하까비. 다시.
오늘은 여기까지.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오, 뭐야.
오늘은 여기가.
아무도 살아있지 않다. 다시 오세요.
아, 왜요?
황금사과 조리법?
황금사 조리법?
아, 179로. 오, 하이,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여기 오세요.
우주, 질주, 오!
빨리 오세요.
3명, 한 명 더 들어와야 돼.
안 놔둬도 돼요. 그냥 우리끼리 할 거야.
왜 그래? 엥? 나 옳은데. 나가.
재연결해요. 아니, 재연결을 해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어디 있으세요? 어디 있으세요? 뭐야? 아, 다시 해요.
저는
빨리 들어오세요. 아니, 빨리 들어오시라고요.
나 오고 있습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네, 형 어디 있는데?
제 얼굴에 들어오세요.
들어왔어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아닌데요. 아직 안 들어왔는데?
맞는데요.
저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도 안 왔는데.
저 왔는데.
이제 왔는데요? 공중에 떠 있는데요?
웬거리, 앙냥냥.
이제 왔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한번 여기 올라가 볼까?
빨리 빨리. 질주. 못 올라가. 내가 해봤어.
봐봐, 올라가지는데?
아니, 거기는 되는데 앞으로 안 가죠. 맞지?
오!
잠깐.
황금사과 저리 야!
거래다. 들어갑시다.
아, 진짜로, 우리도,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아니, 들어가자고.
오. 안 나갔죠?
나가기!
뚠뚠 뚜르른뚠 뚠뚠 뚜르른뚠.
나가기!
아, 하지마. 하지마. 이 녀석아.
됐다. 나가기 진짜로 눌러!
뭐하는데 이 녀석아.
<laughs> 질주. 진로. <laughs> 진로.
진로가 왜 나와? 오, 야. 상자.
에이야, 에이야, 에이야.
뭐야, 먼저 가지마.
아, 그래, 제작.
만듦. 아무것도 없습니다. 조용하세요.
만, 오, 너무 커요. 나무가 두 개 있어야 되네. 나무.
우리 기다리자 좀만.
아무것도
여기 있다.
같이 파워, 같이 파워, 같이 파워. 아, 내가 갖고. 어쨌다.
좀만 숨쉬고
에너지였어, 에너지.
가자.
에너지. 어? 아, 내가 갖고 싶다.
이쪽이 어디서 되냐? 아, 내가 그거 할래. 야, 나 피난다. 아, 내가 가질 거야. 아, 여기서 이제 숨쉬어 이제. 빨리 와, 빨리 와.
에너지.
이것만 가지고 들어가야 돼.
뭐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점프 안 되는데, 이제.
되는데? 어, 그러네?
엄마 어디 갔어? 밖에 나갔어.
맞아. 나무 상자 캐요.
엄마.
때리기, 때리기, 때리기.
왜 때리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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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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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지. 일단 나무 상자. 나무 상자. 시간 늘려줘, 노트북.
사용, 사용.
아이템. 오.
우와. 너 왜 나한테 나무 줬어, 근데?
아까 내가 형아 가지라고 줬지.
그쪽 피 없지 않아요? 그쪽 이제 에너지가 없잖아요.
피 많은데요?
빨리 뭐 먹어요. 제작.
잠깐, 오, 수지, 수지, 안 돼.
크크.
형아. 잠깐만.
빨리 오세요, 네.
잠깐만.
클럽 때리기. 때리기. 아이템에서 이 두 개 다. 그래야.
여기 너무 더워요.
너무 좋아요. 요 아까띵.
너무 좋아요.
빨리 오세요. 목소리 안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하지? 이건가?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잠시만. 너무 좋아요. 왜 안 먹으세요? 뭐? 피 깎여요. 빨리 먹으라고요.
네.
안 먹어요?
저 먹을 게 없어요.
일로 와봐. 빨리 와라고. 그래서 오라는 거죠.
저 빌딩 같은 거 있어.
빌딩이 아니라 거기 가면 섬 가면 안 돼.
왜?
그 섬 가면 그 배 잃어버려.
어, 한 시간만.
내가 해봤어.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아,
어, 근데
이거는 저희 엄마예요.
뭐 피 깎였어 방금?
엄마는 여기 있는데요.
우리 영상 찍고 있어요.
아, 네.
네.
<laughs>
어, 나 점프 안 돼.
아니 그쪽 아니 나무 상자를 빨리 캐세요.
아, 더워라.
아이템.
나 어제 갱년기 같다. 뭐? 내 혼자 어제 있잖아.
아, 아 진짜.
더운데 아빠는 춥다고. 어. 내 혼자 어제 땀을 얼마나 흘렸는데.
진짜 그 아이템.
갱년기 있을라 아니면 뭐 더워라. 내가 어제 막 아, 진짜.
얘나 왜 먹을 게 안? 아!
근데 아빠는 춥대. 어.
보고 계세요.
나 더워 죽겠다 이러는 거야. 와, 내가 진짜. 뭔데, 몸무게 왜 이러는데.
도윤 씨는 보고 계세요.
아, 네.
도윤아, 오세요 빨리.
어?
엄마, 저 뭐냐, 김이랑 많이 먹고. 야, 김도윤, 저리로 가. 엄마. 어, 엄마 이모랑 저 엄마랑 그 볼 거다.
엄마 TV 볼 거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올게요. 바이바이 해주세요. 바이바이. 이것만 다 먹고.
바이바이.
다다다다다다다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더운데 나.
바이.
어.